반갑습니다. 감자밭에 나왔습니다. 감자 이렇게 꽃이 피었잖아요. 보라색 꽃이 피었습니다. 꽃을 감상하는 건 아니고 감자의 꽃을 맺은 거를 따줘야 돼요. 그래야 감자가 토실토실하게 크게 달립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감자밭에 나와서 감자에 달린 꽃을 띄워주고자 합니다. 옆에는 이제 가지, 가지 아직 달리진 않았는데요. 줄을 벌써 두 줄을 매줬죠. 네, 이것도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도 꽃은 맺었는데 아직 토마토가 달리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오이입니다. 오이. 이것은 오이가 지금 보면 이렇게 꽃이 맺어서 하나 달려있죠. 네, 요것은 이제 우리 깻잎입니다. 깻잎이 말이죠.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색깔이 투톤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투톤. 네, 약간 자주색 그 빛이 나와요. 이것은 이제 깻잎을 따가지고 쌈채소로 먹는 깻잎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뭐냐? 여기는 머위 밭입니다. 머위. 자, 올해 4월달 봄에 머위를 뿌리를 사다가 이렇게 심었잖아요. 이렇게 머위밭입니다. 여기에 머위를 많이 심었어요. 네, 아침에 제가 또 여기 풀을 한참 매줬잖아요. 한 3시간 정도 풀을 맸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고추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고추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거는 이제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안 매운 고추로 해서 12포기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텃밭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심었죠. 아침에 풀 뽑은 거 보이시죠? 싹 마르고 있습니다. 파릇파릇하게 채소가 보이는 게 요게 이제 머위잎입니다. 머위잎 보이시죠? 머위잎. 이렇게. 요건 이제 쌈채소잖아요. 요것도 이제 잎을 따가지고 쌈으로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뭐냐? 요거는 이제 상추. 상추야 뭐 지금 절정이잖아요, 지금. 네. 맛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약간 와사비가 느껴지는 약간 매운맛이 느껴지는데 제가 심었는데 잊어버렸어요. 뭘 심은지. 요건 당귀입니다. 당귀. 요거 보이는 게 당귀. 요건 당귀. 네, 당귀. 요것도 상추에 같이 쌈을 싸서 먹죠. 이렇게. 요건 대파입니다. 대파. 아하, 드디어 토란이 나왔습니다. 토란. 네, 토란을 또 제가 오밀조밀하게 100이 심었는데도 이게 파릇파릇한 게 지금 녹색으로 보이는 게 다 토란입니다. 네, 나고 있습니다. 토란이 이렇게 텃밭 용도로 쓰는데 가운데는 이제 머위를 심어가지고 아마 내년 봄에는 아마 머위가 엄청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풀을 뽑은 상태라서 좀 밭이 깨끗하게 보이는데요. 네, 초록색으로 잎이 보이는 거는 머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이제 여기 한 85평의 텃밭입니다. 제가 아침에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아침에 또 풀을 또 열심히 맸습니다. 이렇게 풀 보이시죠? 네, 이렇게 풀입니다. 풀 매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분 이제 보고 봤던 작물은 감자, 가지, 토마토, 오이, 고추, 그 다음에 저쪽에 깻잎, 저쪽 깻잎 뒤에는 무를 심었어요. 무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여름무라고 그래가지고 무를 심었는데 이렇게 무가 났습니다. 이렇게 무 보이시죠? 네, 무입니다. 여기 쭉 무가 지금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감자 꽃을 따는 작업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무는 왕보리수나무예요. 네, 집 뒤에 있는 왕보리수나무인데 보리수 열매를 한번 빨갛게 익었잖아요. 보겠습니다. 와, 사이에 보십니까? 와, 제가 이제 몇 개 따먹고 이렇게 달렸는데 보이시죠? 여기 왕보리수 자, 땄습니다. 이렇게 보리수가 얼마나 크게 달렸는지 정말 구경하기 힘든, 네, 크기의 보리수 열매입니다. 보리수는 이제 열매가 이렇게 빨갛게 익을 때 지금 뭐 약간 신듯한 맛이 나기도 한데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달린 거 이렇게. 네, 이게 한 5년 차 되는 나무거든요. 네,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보리수가. 그래서 올해는 해마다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많이 열립니다. 그래서 올해는 푸짐하게 나무가 너무 가지가 배가지고 내년에는 가지를 많이 좀 이렇게 솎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작물은 옥수수입니다. 여름에 이제 7월달, 8월달에 이렇게 옥수수가 달리면 또 우리 군것질로 또 우리 국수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우리 텃밭을 구경해 드렸습니다. 잘 보셨죠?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 게 아니기 때문에 텃밭 관리가 쉬운 건 아니지만 풀 잘 매고 비료 잘 주고, 네, 이렇게 비 오기 전에 우리 옥수수의 거름을 한번 비료를 한번 준 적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하얗게 하얗게 이렇게, 네, 이렇게 제때 또 약 잘 해줘야 되고 그렇습니다. 관리를 잘해야 밭에서 나는 농산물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